안녕하세요, 페빠장인 세이지입니다. 최근에 제가 좀 바빠서 영상을 못 올렸었는데 늦어서 죄송하고요. 열심히 대가리 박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은 최근에 플레이한 영상들, 재밌는 부분들이랑 잘한 장면들 모아서 편집해봤고요. 또 최근에 제가 팬 닉네임을 빙수라고 지었는데 망고빙수 먹고 싶네요. 아무튼 영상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보여줘.
그리고 요새 여러분들 좋아요 아까 빌려 가셨는데 갚을 때가 됐지 않나. 예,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여러분 알아야 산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세이지 벽도 알아야 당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구독하시고 벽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let's go! 갑자기 오펜무? 오늘? 아, 나 캠 키고 있어서 안돼. 확인하고 싶은데. 오늘 빨간색.
페빠님 팬이에요! 페빠님 팬이에요! 아, 대답 좀 해주세요.
저도 사랑해요.
대헷.
네, 뭔가 이걸 하기 위해서 마이크 세팅을 한 것 같은데?
페빠님 팬이에요!
동굴의 스카이 형 하나 컷. A 하나 더 있어요. 짤. 이 스카이 있었는데? 왜 안 오냐?
장막 내려가요.
나와. 오케이, 다 잘랐어요. 저 열심히 뒤도는 중.
윈도우 개피, 윈도우 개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어딜 감히 제 앞에서 총을 꺼내시는 거지, 세이지님?
무결점 플레이.
이게 바로 당신과 저의 눈높이입니다. 자, 여기서 엘보를 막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으면은 또 엘보로 기어나오는 친구들이 있어요. 자, 이렇게 야무지게 잡아주면 됩니다. 그리고 포지션 옮겨서 올라가 줄게요. 발소리인데? 검거했습니다. 제가 못 들을 거라 생각하셨나요? 이렇게 소리를 다 내면서 오시는데 저 친구 발이 참 큰 것 같습니다. 한 290 정도 신지 않을까. 아이, 아무도 반응이 없네요.
Nice, nice, nice. 너무 재밌어요. 페빠님 까르르 까르르 내 배꼽 돌려내.
자, 이런 타이밍에 또 한번 올라가줘야 됩니다.
어때?
이렇게 또 기어나오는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두 명 잡아주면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지금 잘 들어보시면 통로에서 또 기어나오는 친구가 있어요.
윈도우 오퍼. B 윈도우 오퍼.
여기서 대기를 해주면 잡을 수가 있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아주 야무졌죠? 나이스 모스. 자, 이번 벽 baiting을 해보겠습니다. 벽을 이렇게 치면은 그냥 막은 줄 아는데 내가 말했지, 항상 의심을 하고. 자, 저는 바로 미드로 달려서 뒤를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이렇게 설을 하는 친구를 먼저 잡아주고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러면 CT에 있겠죠?
발로란트 어렵지 않습니다.
나이스.
자, 어느덧 공수교대.
페빠님 나이스 nice.
그 바이퍼님 오늘 좋은 일이 있으신가요?
당신을 만나서 기분이 좋아요.
미친놈인가? 자, 이번엔 제 시그니처 벽이죠. 이름하여 내성발톱존. 저 고스트 냠냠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래 떨어진 거 잘 안 주워 먹는데 아, 너무 맛있어 보이잖아. 아, 근데 이거 제트 시체 때문에 안 보인다. 어떻게 잡았냐? 그냥 거의 마음의 눈으로 쏘는 급 아닌가요? <laughs> 나이스. 3대1 어렵지 않습니다. 나이스 모스. 자, 팀원들의 반응 나쁘지 않습니다. 이런 극찬 너무 좋고.
매치 포인트.
그 소바님 그 광어의 스킨 아니에요? 그 이거 초록색 와사비, 빨간색 초장, 이게 하얀색 광어회.
여기 총이야.
하하하 까까르륵. 하하하 내 배꼽 돌려내.
여기
페빠님 웃겨서 게임을 못하겠어요. 깔까르륵.
씨발, 나가 뒤져야겠다. 몰래 가면 알 수가 없습니다. 아, 절대 모르지. 일단 각독하는 바이퍼를 잘랐으니까 나머지는 사이트에 있겠죠. 근데 제트가 저기까지 민 걸 보니까 사이트에 없는 것 같은데? 이러면 무조건 중문이거든요. 자, 이렇게 가면 절대 알 수가 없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게 바로 설레는 키 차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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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좋았다. 자, 이렇게 해체를 할 때는 스프레이를 꼭 뿌려줘야 됩니다. 그 이유는 구독과 좋아요.
이런 불경한 자들 같으니.
이야. 자, 그러면 여러분 모두 페빠 구독과 좋아요.
자, 바이퍼 장막에 깔렸을 때 이렇게 벽을 치면 되게 좋은 게 미드에서 오는 걸 볼 수도 있고 메인에서 오는 걸 볼 수도 있는데 일단 미드는 없는 것 같죠. 일단 벽을 이렇게 깔면 좋은 이유가 일단 상대는 바이퍼 벽이 있기 때문에 상대는 이쪽을 신경 쓰지 않으면서 온단 말이지. 그럼 이렇게 잡아주면 됩니다.
뒤에 하나, 낚시자리 하나.
자, 신경을 못 쓴단 말이지. 자, 그리고 역으로 전진을 나가주는 거예요.
낚시자리 하나, 라스트 낚시자리.
그러면 이렇게 3kill 깔끔하게 나이스 서머스.
나이스. 좋아요. 페빠님 마무리 좋아요. 구독.
자, 이렇게 소리 없이 존버를 하다 보면은 이렇게 전진 나오는 친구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총도 바꿔주고요.
여기 앉아있음.
중문이 없으면 B사이트 쪽도 확인을 해줘야겠죠. B사이트 쪽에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전진 나온 친구 잡아주고요.
오, nice. A 사이트 둘.
A사이트 둘이란 브리핑을 들었으니까 바로 B로 뛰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바로바로 삐삐삐삐삐삐삐삐.
아마 B에는 아무도 없을 거예요. 진짜 이 사람 텐션이 미친 게 아닐까 살짝 의심이 되는데 오히려 좋습니다. 조용한 제 오디오를 채워주기 때문에 앞으로 이분이랑 자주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앞에 봐!
자, 일단 사이트가 클리어 됐으면 이 벽도 나쁘지 않아요.
CT 둘.
이렇게 벽을 치면 CT에서 오는 친구들을 머리 빼꼼자리로 잡을 수가 있습니다. 반응을 못하죠 아예.
처치.
혹시 모르니까 mid 쪽도 체크해주고 CT 하나 더 있다고 하네요.
CT 하나 더.
CT를 계속 봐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모름. 근데 맞을 것 같아.
사람은 기다릴 줄 알아야 된다고 했습니다. 기다리다 보면 복이 오기 때문에 사운드가 들려요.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한 마리를 더 잡으면 에이스거든요.
에이스 에이스 에이스.
유튜브 각이 과연 나올지.
어디 어디 where? 에이스 하면 후원 간다. 에이스 하면 후원 간다.
어?
아.
자, 이제 우리 팀이 B사이트를 진입하다가 다 뒤져버린 상황입니다. 벽을 이렇게 치고 미드에 나오는 거 먼저 잡아줄게요. 혼자 남았네요. 상대도 혼자를 만들어줘야겠죠. 이 벽은 여기에서 이렇게 점프를 하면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아마 사이트에 둘이 있을 거기 때문에 하나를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무조건 대기거든? 정확했죠? 자, 일단 브리즈는 개같아서 못하겠고 스플릿으로 넘어왔습니다.
네,
일단 우리 팀이 미드에서 다 죽어버렸는데 일단 저희는 A 사이트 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벽 쳐야 되니까 스파이크는 제드가 설치해줄 겁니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킬조이 궁이 있었네? 조졌습니다. 과연 상대는 이 자리를 알아챌 수 있을 것인가? 그래도 메인으로만 오지 않으면 살아남을 확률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과연... 어? 와, 제트 방금 센스 보셨나요? 연막 깔아주는 거? 자, 여기서 내가 구속만 풀리게 된다면 다 잡을 수 있거든요.
레드 개피.
캐리 나이스 사모스. 자, 다음 판 저지를 사고 사이트에서 지키려고 했는데 이렇게 자꾸 구슬을 먹으면서 어그로를 깔아주면은 궁금해서 들어갈 수밖에 없잖아.
아무도 없어요, 레이나님. 나이스. 바로 baiting.
그냥 빠꾸 없이 들어가줍니다.
와, 레전드.
지금 저보고 역겹다고 하신 건가요, 민자님?
저기요, 나오세요.
너무 감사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KO 괴롭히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요새 트위치에서 활동하고 있으니까 페빠님 치시고 생방도 많이 놀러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유바!
나갈 뻔. 아.